자, 그 다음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보겠습니다. 이거 뭐 사실 뭐라 드릴 말씀이 없는 파트긴 한데 뭐 좀 중요하니까요. 자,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다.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겠습니다. 1, 2, 3, 4, 5, 6입니다. 그러면 집합 A라고 하는 것은 1, 2, 3, 4입니다. 집합 B라고 하는 것은 3, 4, 5, 6입니다. A 교집합 B라고 하는 것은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3, 4입니다. A 합집합 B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뭐죠? 1, 2, 3, 4, 5, 6. A 또는 B에 속하는 모든 원소를 말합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은 얘를 이렇게 쓰죠. NA. 뭐의 줄임말일까요? Number of A. 그래서 집합 A의 원소의 개수입니다. 예, 몇 개? 4개. 자, N의 B 또 몇 개? 4개. N의 A 교 B 얘들아 몇 개일까? 원소 개수? 2개. 합집합 원소 개수 몇 개일까? 6개. 이렇게. 집합 A의 원소의 개수입니다. 자, 집합 A의 원소의 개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coughs> 얘를 어떻게 구하냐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뭘 묻고 싶은 거냐 이 파트에서.
자, 이렇게 있다. 그러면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느냐? 집합 A의 원소의 개수 더하기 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있어요. 근데 그 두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합치셨으면 더했을 때 여기 중간에 교집합이 빠집니다. 되셨나요? 네. 겹치는 게 빠지죠. 이거 한번 빼주셔야 돼. 이거 중복되잖아요. 중복. 무슨 말이죠? 야, A 할 때도 여기 한번 들어갔지. 그러면 B라고 이제 개수 셀 때 여기 또 한번 또 들어갔지. 그러니까 이거 중복되니까 한번 빼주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뭐 이게 단데요. 세 개짜리 해볼까요? 예. 좋아요. 세 개짜리 해봅시다. A, B, C. 선생님, 세 개짜리가 가능한가요? 예, 가능해요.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원소의 개수는 얘는 집합 A의 원소의 개수 더하기 집합 B의 원소의 개수 더하기 집합 C 마이너스 A교 B, B교 C, C교 A. 중간에 이렇게 겹치는 거 한 번씩 빼줘요. A교 B 한 번 빼고 B교 C도 한 번 빼고 C교 A도 한 번을 빼면 여기 또 중복된 게 여기 또 나와요, 이게. 그래서 두 번을 연속으로 뺐기 때문에 중복되는 A교, B교, C를 한 번 더 마지막에 더해 주셔야 되겠다. 참고로 <coughs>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수 11. 별로 안 어려우니까 한번 보죠. 자, 이 친구는 전체 집합이 60개다. 그 다음에 집합 A가 37이다. 집합 B는 40이다. 얘는 A, 여, 교, B, 여. 15. 자, 이게 무엇일까요? 근데 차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 보겠습니다. 자, 이런 거 풀 때 어떻게 풀면 되죠? 벤 다이어그램 그리시면 됩니다. 벤 다이어그램.
그래서 A, B. 그래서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는 37. 여기 위에다가 써놓을게요. 37이라고. 그러면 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40이라고 써놓겠습니다. 그랬는데 전체 집합이 60개라고요? 야, 그럼 생각을 좀 해봐라. 집합 A랑 집합 B랑 둘이 되는데 이미 77이 나왔대요. 쌤 말 맞니? 얘들 이해돼? 합집합 B는 집합 A 원소랑 집합 B 원소 더한 다음에 빼기 교집합 원소의 개수를 뺀 거잖아요. 근데 개수가 좀 많이 나왔네요. 얘가 37, 얘가 40, 다음에 77. 근데 합집합 원소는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잠깐 있어 보세요. 있어 보세요. 얘 뭐죠? 드모르간. A교 B의, 죄송합니다. A 합 B의 여. 무슨 모르간이죠? 드모르간. 그러면 합집합의 여집합이 몇 개라고? 15개. 야, 여기 15개였네. 왕. 니마 여기 15개였네, 여기. 여기 원소의 개수가 15개였네. 그러면 합집합 원소의 개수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합집합 원소의 개수가 나옵니다. 여기 합집합 원소. 몇 개가 돼야 됩니까? 몇 개가 돼야 됩니까, 얘들아? 바깥쪽이 15개, 전체가 60개. 몇 개 돼야 되죠? 45가 돼야 되죠. 그러면 이거 두 개 더 했잖아요. 77이잖아요. 77에서 얼마 빼면 45 되나요? 77에서 얼마 빼면 45 되죠? 32. 야, 이거 실화냐, 이거? 77에서 얼마 빼면 45 되죠? 32. 이 교집합이 몇 개라고? 32. 뭐 이렇게 많아, 교집합이 이거. 교집합이 몇 개라고, 얘들아? 32. 그럼 여기 중간에 있는 게 몇 개라고, 원소가? 32. 그러면 32개가 있으면 여기 이제 순수하게 pure A 있죠? 순수하게 A만 들어가 있는 부분. 얘가 몇 개 되겠어요? 5. 순수하게 B만 들어가 있는 부분. 순수하게 B만 들어가 있는 부분. 순수하게 B만 들어가 얼마 되겠어요? 8. 그래서 B 차집합 A는 어딥니까? B에서 뭐가 속한 부분을 뺐어요? A가 속한 부분 뺐으니까 몇 개 나오죠? 8개. 이렇게 풀면 됩니다. 8개가 나오죠. B에서 A가 속한 부분을 뺐으니까 8개만 남습니다. 8개가 나옵니다. 8! 그 다음 답이세요. 자, 12번 보겠습니다.
필수 12번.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의 활용. 자, 60명의 학생에게 영어 수학 문제를 풀게 하였더니 영어를 맞춘 학생은 35명, 수학을 맞춘 학생은 28명, 영어 35, 수학 28명. 영어 수학 문제를 모두 틀린 학생, 이야, 틀렸다. 여기 있네. 영어 수학 문제를 모두 틀린 학생, 여기죠. 틀린 학생. 몇 명? 5명. 영수 모두 틀렸대요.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새끼 1번. 전체는 60명. 얘들아, 그러면은 영어 더하기 수학 이렇게 더했더니 N0, N슈, N0교슈 이렇게 되겠네요. 하였더니 이 친구가 뭐냐면 의미하는 게 뭐겠어요? 0 합집합 슈 원소의 개수가 나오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영어가 35, 수학이 28, 다음에 63 빼서 나온다라는 말이죠. 근데 0 또는 슈 원소 몇 개입니까? 전체 집합 60에서 5 빼면요 55. 그래서 교집합이 나온다. 예, 63, 55. 63에서 55 나오려면요 8, 8개. 그럼 8개 중에서 왼쪽은요 27개, 오른쪽은요 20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뭘 물어본 건데 지금? 다 찾았다. 1번 뭐 답 나오겠지. 영어, 예, 영어. 우리 건물에 마차이 짬뽕이 있어요. 자, 그래서 영어와 수학 문제 중 적어도 한 문제. 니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적어도 한 문제를 맞췄다. 그러면 적어도 한 문제를 맞췄다란 말은 at least잖아요. <coughs> 그래서 이제 적어도 한 문제를 맞췄다란 말은 한 문제만 맞췄을 수도 있고 두 문제 다 맞췄을 수도 있다 이 말이죠.
<coughs> 죄송합니다. 한 문제 또는 두 문제를 다 맞췄을 수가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결국에는? 무슨 집합 원소 구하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생각 조금만 해보시죠. 무슨 집합 원소죠? 합집합의 원소랑 동일하네요. 한 문제 또는 두 문제니까. 그게 몇 명이죠? 55명. 새끼 2번. 이 친구는 영어 문제와 수학 문제 둘 다 맞췄다. 영어와 수학 둘 다. 둘 다요? 둘 다는 무슨 집합이죠? 교집합. 그래서 교집합 원소는 몇 개입니까? 8, 8명. 세 번째, 영어 문제만 맞췄다. 영어 문제만, 영어만 맞췄다. 얘들아, 순수하게 영어만 맞춘 친구들은 몇 명이죠? 여기 다 표시해놨는데 몇 명이죠? 27명. 할 말이 없네요. 발전 13번. 그렇다는. 자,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 의 최대 최소. 전체 집합의 부분집합 AB에 대해서 전체 집합의 원소는 30이라고 하자. 그리고 A는 22, B는 17, 이것의 maximum, minimum 구해보자. 즉 무슨 말이냐면 교집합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요. 자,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요. 그릴 수 있어요. 그려요. 그려요. 근데 보면 전체 집합 원소의 개수가 30개다. 그리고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22개다. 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17이다. 근데 여러분 그 상식적으로 생각을 조금만 해볼까요? 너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집합 A랑 집합 B의 원소를 둘을 더했어. 더했더니 22 플러스 17이라서 이게 지금 39야. 그럼 이미 무슨 집합을 넘어서 버린 거죠? 전체 집합을 넘어서 버렸네요. 이야, 이거 둘이 더했는데 이게 전체. 그러면 이게 지금 일단은 생각을 해보시면 이런 겁니다. 여기에서 이거를 한 다음에 둘을 더한 다음에 교집합의 원소를 빼면 일단은 30이 나오는 게 맞죠. 뭐가요? 이게 합집합인데 얘가 그냥 전체. 39에서 일단 30을 뺍니다. 그래서 일단 30이 나오게끔 세팅을 해요. 요새 이거 이상한데요? 아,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세팅을 한 거지. 무슨 말입니까? 무슨 집합의 원소가? 합집합의 원소가. 즉 얘는 무슨 상황이냐면 합집합인데 이런 느낌이지. 와우. 얍. 얍. 근데 이게 전체 뭐 이런 식으로 곱살이 껴있는 거죠. 이렇게. 따라오셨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되었을 때 이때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30이 아니고 이 미친놈이네요. Q죠, Q. 또라이인가요? Q. 그럼 이때 Q가 최대일까 최소일까? 일단 두세요. 잘 모르겠으면. 자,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야, 내 안에 너 있다. 자, 이렇게 될 수도 있죠. 될 수도 있죠. B가 원소 개수가 좀 작은데 얘가 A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전체 집합이 만들어진 거죠. B라고 하는 아이가 스멀스멀해서 A 안으로 기어 들어가서 이게 쏙 하고 이제 완전 컴팩트하게 이렇게 왕 이렇게 되어버리면 A랑 B랑 교집합이 몇 개죠? 17개가 됩니다. 에? 이해되세요? 예. 그다음 얘가 8개고 바깥쪽이. 그래서 이때는 A교 B가 몇 개라가 된다고요? 17개.
A 교집합 B가 몇 개 된다고요? 17개가 됩니다. 그래서 딱 꼬라지 보니까 아, 이렇게 되는 경우가 무슨 값이겠고? 최소가 되겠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뭐가 되겠습니까? 최대가 되는, 이렇게 푸는 겁니다. 17Q 더하면요 26. 와우! 집합이 끝나버리기. 다 끝났다. 집합. 우헬 쿠헬 헬.